중기부 장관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장관님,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 수행기관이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진행하는 겁니다.
네.
사업 수행기관이 총 몇 개 업체인지 아십니까?
네, 한 사십여 개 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사십 개 업체로 확인되고요.
네.
요거 이렇게
그런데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 수행기관 신청 자격 요건을 살펴보면 수행기관 최종 선정 시 계약 이행 보증보험 발급이 필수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적어줘.
알고 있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여기 다 김성환 의원,
네.
네, 그런데 올해 시행사로 선정된 사십 곳 중 단 두 곳만 미가입 상태였습니다.
박상언
네.
그 두 곳 어딘 줄 아시죠?
네, 위모, 네, 네, 위메프하고 티몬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영, 박상훈 물어보고, 그 다음에 박근혜, 의원,
네. 중소기업 유통센터가 시행사 최종 선정 시 보증보험 가입이 필수라는 요건에도 불구하고 부적격자인 티몬과 위메프를 선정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고향에부터 했고요. 그 다음에
네, 제가 그 보증보험을 꼭 가입해야 된다고 하는 공시가 있었지만, 어, 티몬과 위메프에서는 현금으로 낼 수 있느냐라고 어, 요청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부분을 국가계약법상 현금으로 받는 것이 맞느냐 하는 부분을 검토했을 때 그게 십 퍼센트 정도 내면 된다고 하는 내부적인 확인을 하고, 어, 현금으로 받았다.
국가계약법상 그런 규정이 있었다는 겁니까?
네, 국가계약법상에는 보증보험하고 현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근-, 근거가 있다고 어, 보고받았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이미 공고된 것은 필수라고 되어 있는 상황에서 보증보험이 지금 그 두 업체가 재정상 악화 때문에 보증보험 발급이 안 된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적어도 이 선정 과정에서 티몬과 위메프를 선정하지 않았다면 저는 추가적인 피해를 막을 수 있, 있을 절호의 기회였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은 뭐 어떤 의견이신가요?
전, 네, 전반적으로 이번 티에프 사태에서 저희가 와, 나와 있었던 여러 조건 중에서 조금 더 재정 상황을 볼 수 있으면 좋았겠다라고 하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 이게 단순히 아쉬움일 뿐만 아쉬운 문제가 아니라 이런 중소기업 이 유통센터에서 바-, 활동하는 이 사업 때문에 우리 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티몬과 위메프를 이용해서, 이용한 거 아닙니까? 사실 그 홍보도 상당히 진행됐고요.
네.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만 의원님 국가계약법상을 사전에 유통센터가 확인했다라고 하는 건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자체 조사를 진행한 건가요, 그러면?
네, 본인들이 이거 있었을 때 가능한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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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관련된 자료 저희 의원실에서 꼭 제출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으로 장관님 화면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 중소기업 유통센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팝업창입니다. 정산지원 피해 소상공인 이커머스 플랫폼 지-, 진출 지원 소상공인 모집 공고라고 나옵니다.
네,
네, 홍보 화면 보시면 반짝반짝 효과 그림까지 그려져 있고요. 피해자들이 모집 공고한 사업에 서류를 제출하고 지원해서 사업에 참여하라는 것인데 무슨 대대적인 사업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피해자를 양산한 중소기업 유통센터가 내놓은 피해 대책 마련으로 합당하다고 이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는 이제 예산을, 어, 그래도 이렇게 확보를 해서 조금이라도 피해를 받으신 분들이 온라인에 다시 매출 증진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기 위한 방안입니다, 의원님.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네.
제가 이런 방어 자체가 뭐 부적법하다는 건 아니지만 이 이렇게 뭐 반짝반짝한 효과까지 하고 피해 업체들을 유통센터에서 지금 자체적으로 파악도 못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 피해업체들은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 파악하고 있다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는 피해자 금감원을 통해서 피해업체를 확인했고, 저희 유통센터를 통한 피해업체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희 의원실에 온 답변에 피해 업체 수는 대략적으로만 파악하고 있으며 실제 피해액은 파악이 안 돼 있다라고 하던데요.
천육, 아, 제가 이제 원래 지금 지원을 시작했기 때문에 금감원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원님. 그래서 금감원에서는 피해자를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게 중에서 저희 어, 유통센터에서 한 사업을 통해서 한 피해자는 천육백육십팔 개사, 그리고 피해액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금감원 자료가 어떤 건지도 알고 다 아는데요.
네, 네.
금감원 자료는 그 티몬과 위메프 그 컴퓨터에서 발견된 그 내용만 가지고서 파악한 것이고 실제로 피해 업체가 발생한 건지는 중소기업, 지금 중소기업부 자체에서도 그것을 초과한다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조 삼천억 원으로 저희도 그렇게 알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대출 지원을 할 때 서로 연결해서 어, 금감원에서 확인한 것 같으냐를, 네.
아니, 저희가 시민들한테 들은 답변이랑 이렇게 장관님하고 하시는 답변이랑 너무 서로 다른데.
저희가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저희는
네.
네.
금감원에서 가졌던 자료들을 하고 대출 지원 과정에서 확인했을 때 그 유사하다 하는 것을 많이 봤기 때문에 금감원 자료가 크게 틀리지는 않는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더 확인해서 따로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장관님께서 그 부처 정리를 해가지고 보고해 드리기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